네, 사월 십일 치러지는 제이십이 대 총선이 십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도내에서는 지역구 여덟 석에 스물한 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선거가 임박해지는 만큼 민주주의에 꽂힌 투표의 중요성이 더욱 강화되고 있는데요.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강원특별자치도 선거관리위원회의 이우용 공보팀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저희 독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선관위에서 공보본부 담당하고 있는 이우용 주무관입니다. 어느새 날씨가 따뜻해져서 완연한 봄이 되었습니다. 이번 봄에는 국회의원 선거가 있고 선관위에서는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오늘 구독자분들은 필요하신 정보 알아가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뭐 예비 후보 등록이 지나서 각 정당의 공천이 마무리됐고요.
예.
본 후보자들이 등록을 모두 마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내에서는 정말 정확하게 후보 등록 현황이 어떻게 되고 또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유권자는 몇 명 정도가 될까요?
예. 지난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이틀간 후보자 등록이 진행되었는데요. 도내에는 여덟 개 선거구에 총 스물한 명의 후보자가 등록하였습니다. 후보자 등록 현황을 살펴보면 춘천갑에 허영, 김혜란, 조일현, 오정기 후보가, 춘천을에 진, 전성, 한기호, 이호범 후보가, 원주갑에 원창묵, 박정하 후보, 원주을에 송기헌, 김완섭 후보, 강릉의 김중남, 권성동, 이영남 후보가 등록했고요. 동해, 태백, 삼척, 정선에 한호연, 이철규, 유성호 후보가 등록했고, 속초, 인제, 고성, 양양에 김도균, 이양수 후보, 홍천, 횡성, 영월, 평창에 유상범, 허필호 후보가 등록하였습니다. 지난 국회의원 선거와 비교했을 때 이번 선거가 열여섯 명 더 적게 등록했고, 어, 평균 이 점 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물한 명이 등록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비례대표를 출마하는 후보들도 좀 있으시죠? 비례대표 현황은 좀 어떻게 될까요?
예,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는 지금 중앙선관위에 등록된 육십 개 정당 중에서 서른여덟 개 정당이 선거에 참여했고, 지난 선거와 비교했을 때 세 개 정당이 더 많이 등록하였습니다. 예전에 서른다섯 개 정당일 때 투표용지 길이가 사십팔 점 일 센티미터였는데 지금 등록된 서른여덟 개 정당을 놓고 보면 대략 오십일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것으로 보이고, 현재 치러진 모든 선거를 통틀어 제일 긴 투표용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많은 후보들의 이름을 다 읽기도 버거울 <laughs> 만큼 긴 투표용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부에서는 이렇게 경쟁이 좀 치열해진 거는 후보들의 기탁금을 내야 되는 그 기탁금이 좀 너무 낮아서 문턱이 낮아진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들도 있으신데요.
예.
네. 기탁금은 정확히 좀 얼마가 되고 기탁금이 정말 이용되는 이유는 어떤 것 때문일까요?
예.
기탁금 제도는 일정 금액의 돈을 기탁함으로써 무분별한 후보자의 난립을 막고 과태료 및 대집행 비용 등 제재금을 사전에 확보하기 위해 시행하고 있는데요.
네.
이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 같은 경우는 후보자 천오백만 원이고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는 후보자당 각 오백만 원을 납부해야 됩니다. 후보자가 여섯 명이라면 삼천만 원을 정당에서 납부해야 되고 그, 그다음 그리고 감액 규정이 있어 후보자가 장애인 또는 삼십구 세 이하인 경우에는 일부 금액이 좀 조정됩니다.
아, 네.
그리고 기탁금은 후보자가 당선되거나 사망한 경우에는 득표수 상관없이 전체 다 돌려받을 수 있고요. 아니면 유효투표 총수의 십오 퍼센트 이상 득표했을 경우에도 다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효투표 총수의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미만을 득표한 경우에는 절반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아예 기탁금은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것 같네요.
예, 십 퍼센트 미만이 됐을 경우는 돌려받지 못합니다.
네. 그만큼 신중하게 출마를 해야 될 것 같고 유권자들도 신중한 선거를 치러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워낙 투표용지도 길고 하기 때문에 투표도 개표도 더 정확성이 요구될 것 같습니다.
예.
그만큼 좀 아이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정책들이나 방법들이 좀 달라진 게 있죠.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선거 관련해서는 국민의 신뢰성 회복에 중점을 두고 몇 가지 사항을 개선했는데요. 우선 투표 과정에 있어서 선거 절차를 더욱 투명하게 공개하기 위해서 도의원회에 관내 시군 선관위들의 선관위의 사전투표함 보관 장소를 볼 수 있는 대형 모니터를 설치하고 이십사 시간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개표 과정에서는 과거 선거 때 투표지 분류기에서 정당 또는 후보자별로 분류된 투표지를 개표 사무원이 눈으로 확인했는데 이번부터는 분류된 투표지를 개표 사무원이 한 장 한 장 확인하는 수검표 절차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동안 부정개표가 전혀 없었음에도 선거가 끝나면 일각에서 부정개표 의혹을 제기하곤 했는데 이러한 현상을 불식시키고 개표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선거운동 본격적으로 시작되죠. 이십팔 일부터 선거 전날인 구 일 자정까지가 본, 공식 선거운동 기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기간에는 후보자들이 합법적으로 여러 가지의 운동을 또 선거운동 전략들을 수립할 수 있잖아요.
예.
하지만 할 수 없는 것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최근에는 특히 뭐 딥페이크라든가 이런 새로운 기술들도 많이 도입돼서 제재되는 것들이 좀 더 많이 있어서 알아둬야 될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수권, 유권자라든가 후보자들이 주의해야 할 선거운동 기간의 정보들이 있다면 또 알려주시죠.
예. 선거일이 다가옴에 따라서 금품 수수, 기부행위, 허위사실 공표 등 크고 작은 위반 행위들이 다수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음식물이나 물품 등을 받는 기부행위가 발생하게 되면은 최대 오십 배 이내의 과태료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르고 얻어먹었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유권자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기부행위를 혹시 제공받거나 목격하신 경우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선관위나 선거법 위반행위 대표번호인 일삼구공으로 신고를 해주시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수자의 경우 과태료를 감경 또는 면제받을 수 있고 제보자의 경우에는 최대 오억 원까지 포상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법 개정을 통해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딥페이크 영상에 대한 규제 조치가 새롭게 도입되었는데요. 딥페이크 영상은 인공지능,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만든 실제와 구분하기 어려운 가상의 음향이나 이미지, 영상 등을 말하는데 이를 제작하거나 게시 또는 유포하는 행위가 선거일인 사월 십일까지 엄격히 금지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반하게 되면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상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니까 혹시 장난삼아라도 만들어서 유포하는 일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도선관위에서도 사이버 검색반을 운영하고 있고 그중에 에이아이 게시물 검색을 전담하는 요원을 별도로 두어서 인터넷에 올라오는 게시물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확성기를 대고 선거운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소음 공해다, 선거 공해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좀 있으시고요.
예.
또 제재가 좀 가해지긴 것 같긴 한데 현수막에 선거 정치 현수막들도 너무 많이 걸려 있는 거에 대해서 피로감을 느끼는 분들도 있고 또 사고 위험이 있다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유권자 입장에서 대처하거나 제재할 수 있는 방법들이 혹시 없을까요?
공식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면 확성기로 인한 항의 민원 이런 게 다수 발생하는데요. 이 방법이 현재는 정상적으로 허용되는 선거운동 방법이어서 선관위에서는 마땅히 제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다만 이게 차량 확성기 같은 경우는 사용시간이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로 제한되어 있고 출력은 삼 킬로와트 이내, 소음 수치는 백이십칠 데시벨로 제한이 되긴 하는데요. 이게 현실적으로 뭐 소음을 측정해서 이게 백이십칠 데시벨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유권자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후보자들끼리 협의해서 정오 이후에 확성기를 사용하거나 최대한 소음이 없는 선거운동을 하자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 자율적, 자율에 맡겨야 되는 부분이고 강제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특별한 방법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 밖에도 뭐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유권자들의 인식 개선, 참여를 해야 된다. 선거날이 단순한 휴일이 아니라는 인식 개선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주의해야 할 것들과 함께 그날이 꼭 안 된다면 사전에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습니까?
예.
알려주실 게 있다면 어떤 게 더 있고 또 유권자들이 이런 것들은 좀 잘 확인해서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할 수 있는 정보를 찾는 방법들도 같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인터넷을 통해 후보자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선거 통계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고 여기서 후보자의 재산, 병역, 그리고 전과 기록, 학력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보자의 주요 공약들을 확인하고 서로 비교할 수 있도록 정책 공약 마당이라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후보자의 정책과 공약을 비교하고 자기가 원하는 정책을 가진 후보자를 선택하고 예, 그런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동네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후보자 현수막이랑 선거 벽보, 세대별로 발송되는 후보자 선거 공보 등을 통해서 후보자의 정보랑 정책 공약 확인할 수 있고요. 어, 한 번 더 관심을 가지시고 주변을 둘러보시면 여러 가지 정보들을 예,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십팔 일부터 사월 삼 일까지 방송 삼 사를 통해 선관위에서 주관하는 후보자 토론회가 방송됩니다. 후보자들의 자질과 공약을 다시 한번 검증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유권자들이 민주주의에 꽂힌 선거를 잘 치르기 위해서 또 하실 말씀이 있다면 마무리 인사와 함께 끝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주의에 꽂힌 선거의 완성을 위해서는 적극적인 투표 참여가 필요합니다. 근거 없는 비방이나 허위 사실, 그리고 포퓰리즘적인 공약에 현혹되지 않으면서 후보자의 정책과 공약을 꼼꼼히 살피고 국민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인재를 뽑아야 됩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사월 오일에서 육일까지 실시하는 사전투표에 참여하시거나 사월 십일에 실시하는 본투표에 꼭 참여하셔서 대한민국 주권자로서의 권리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투표는 유권자의 개별의 행동이지만 그 결과는 거대한 집단지성이 된다고 합니다. 오는 사월 십일일 치러지는 이십이 대 총선에 여러분 모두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슈플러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